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우리는 각자 살 방도를 찾아야 하는 경쟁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에게 예의를 갖추거나 상대를 이해할 여유를 갖지 못하죠. 대신 강한 원칙과 규율만을 강조하게 되는데요. 그것만이 우리를 다른 사람의 침범으로부터 지켜줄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다른 사람은 꺼림칙한 대상이 되고 우리가 하나의 구조를 이루고 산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는 나와 같지 않은 사람과 사는 것이고 동시에 나에게는 당장 필요치 않지만 대의를 위해서는 함께 행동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나에게는 아이가 없지만 아이를 위한 제도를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자신만을 위하지 않는 낭비하는 지출이 있어야 사람들의 상상력이 합쳐지고 우리가 변할 수 있다고 시인 타고르는 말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민주당 신정훈 국회의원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양 전통주가 남도 우리술 품평회에서 최고상인 대상을 받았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후에는 가끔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달 초 여수 돌산 지역 어가 4곳에 이어 돌산읍과 화정면에 있는 양식어가 8곳에서도 어류 폐사 신고가 접수된 등 여수 해역의 적조 피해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을 만나 2027년 전남 국립의대 개교는 도민의 염원이라며 국립의대와 대학병원을 신속히 설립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다음 달 하순 개막을 앞둔 남도영화제 시즌2가 올해 광양에서 열리는 점을 감안해 특별한 랜드마크로 컨테이너 특별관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14일까지 사흘간 이어진 제24회 광양 전어축제에 2만여 명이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내년 지방선거에 자천타천 거론되는 후보들 이미 물밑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오고 있는데요. 내년 전라남도지사 선거 출마가 유력하게 거론되는 민주당 신정훈 국회의원이 타운홀 미팅 방식으로 진행되는 공천 배심원제를 도입을 제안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정훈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정훈 의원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네.
네, 지금 새 정부 출범 100일이 지났는데 국정 운영 전반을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잘 아시다시피 그 비정상의 어떤 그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정상화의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경제도 이제 벌써 4년 만에 코스피가 최고치를 돌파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소비 심리도 상당히 좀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정상화의 시간이었다. 지금 예, 의원님께서는 이 국회 지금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그동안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한 사안은 뭘로 지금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네. 네네. 우선은 그 12.3 내란 청산에 아마 가장 중요한 방점을 두고 활동해 왔습니다.
네.
우선 내란에 깊숙이 개입했던 그 군뿐만이 아니라 경찰의 또 이렇게 문제점들을 질타하고 그 인적인 제도적인 문제들을 발굴해서 지금 국정과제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어촌의 문제, 그러니까 행정안전위원회는 지방정부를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지방의 낙후와 또 인구 소멸이라고 하는 아주 중차대한 문제에 부딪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간의 격차도 굉장히 좀 심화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소상공인들의 또 민생, 이 문제까지를 저희가 함께 아우르는 지방도 살리고 또 민생도 함께 살리는 그런 역할을 우리 위원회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원님께서 후반기에도 계속 하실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향후 행안위가 풀어야 할 어떤 지금 남아있는 뭐 과제랄지 이런 걸 꼽는다면 어떤 걸 좀 꼽을 수 있을까요?
예, 저는 그 행정안전위원회를 앞으로 1년 더 합니다. 제가.
아, 네.
그래서 충분히 지금 우리가 과제로 제기되고 있는 일 지금 착실히 하나하나 풀고 있고요. 제가 후반기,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남은 1년 동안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 그 내란 청산 이후에 우리 민주주의가 좀 더 튼튼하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네.
시민들의 민주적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민주시민교육법, 이걸 제가 대표 발의해서 지금 위원회에 회부돼 있고요. 또 하나는 지방자치의 생산성을 좀 더 키우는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30년 지방자치를 평가해보면 제도적 또 재정적 분권은 상당히 진전됐는데 여전히 지방자치가 지역의 주민들의 삶을 제대로 책임지고 있는가, 이런 측면에서 보면 지방의회도 좀 강화해야 되겠고 지방정부의 운영 형태도 좀 더 변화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지방 소멸 극복을 중요한 과제로 삼아서 이번에 제가 농어촌 소득 기본법을, 농어촌 기본소득 법안을 제가 발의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도 올해 내에 꼭 통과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주주의와 지방자치 그리고 지방소멸 극복에 남은 1년도 최선을 다하시겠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네.
최근 순천 다녀가셨죠. 이 전남 혁신포럼 출범했는데 여기에서 타운홀 미팅 방식의 공천 배심원제를 제안하셨는데 이건 어떤 문제의식에서 나온 구상인가요?
네네네. 첫째는 전남 정치가 조금 혁신돼야 된다. 전남이 민주당이 맡아온 전남의 지방자치 30년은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대단히 또 이 부정적인 평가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당이 지배하고 있는 이 전남의 정치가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가서는 안 되겠다. 좀 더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네네.
첫째, 이제 그 전남의 정치의 생산성을 또 혁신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전남의 지방자치를 담당하는 일꾼들을 뽑는 경선 절차부터 좀 더 투명하고 경쟁력 중심으로 주민 중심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겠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현행 권리당원 중심의 경선 제도, 거기에다가 이 전문가와 우리 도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배심원 방식의 그 타운홀 미팅, 이런 이 과정을 설치해가지고 좀 더 민주적이고 좀 더 국민 주권이 강화되는 그런 이 경선 방식을 좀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무엇보다도 투명하고 또 경쟁력을 갖고 또 주민이 중심이 되는 그런 경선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해주신 건데 이 공천 배심원제가 실제로 이 내년 지방선거 이전에 도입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공천 배심원제는 당원 주권주의를 배격하거나 또 부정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현재 권리당원 경선과 국민 경선이 혼합된 이 경선 제도는 상당히 그 이전보다는 효율적인데도 불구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석을 가려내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선 과정에서 배심원 타운홀 미팅 방식의 어떤 이 토론을 통해 가지고 후보자들을 검증하고 또 추천하는 과정을 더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민주적 당원 경선 제도를 전문가나 시민들이 직접 심사하고 또 면접하고 또 검증하는 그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전남의 정치를 정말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이 정치로 바꾸자, 이런 것이 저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재명 대통령도 대표 시절 때 이 지방자치 혁신기획단을 만들어서 저도 그 기획단 내에 한 사람이었지만 이 전남이나 우리 민주당 경선 방식을 좀 더 좀 고도화하자 이런 그 제안을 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런 그 공천제도의 변화, 혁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중앙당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 공식적인 출마 선언을 하지는 않으셨지만 지난 전남 혁신 포럼 이 출범 자리가 이 의원님 전남도지사 출마를 공식화한 자리였다, 뭐 이런 평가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전남지사 선거에는 나가시나요?
지난번에 또 전남 혁신포럼은 제가 공식적인 출마 선언은 결코 아니고요.
네.
앞으로 지금 이제 출범 100일 맞은 국민주권 정부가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이번 정기국회에 충실할 겁니다. 다만 이제 제가 출마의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묻으면 저는 당연히 전남 정치 혁신과 전남의 그 변화 발전을 위해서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이번 정기국회 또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직접 제가 언급은 안 하시는데 어쨌든 전남 정치 혁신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으로 대신 하셨습니다.
네.
의원님께서는 지금 이제 지역구가 나주 화순입니다. 전남이 이제 동부권, 서부권, 중부권으로 치자면 이제 중부권 지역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동부권에서는 좀 많은 분들이 의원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건 어떻게 좀 극복을 해 나갈 계획이신지요?
네.
제가 일단은 지역적으로 출신 지역이 서부권이라 서부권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요. 제가 젊은 시절 쭉 의제로 상정해왔던 민주주의 문제나 또 여러 가지 농업의 문제나 또 지방의 문제는 동부권과 서부권을 넘어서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전남의 동부와 서부는 상호간에 굉장히 서로 보완관계에 있습니다. 동부와 서부가 함께 발전하는 그 통합 내지는 그 연대 해서 발전하는 그런 그 통합 발전론을 가지고 또 함께 노력하면 동부의 지역민들께서도 또 크게 걱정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이 소외로운 동부 가면 동부는 동부가 소외됐다, 서부는 서부가 낙후됐다, 여러 가지 서로에 대한 갈라치기 하는 그런 그 여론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방식으로는 전남의 문제를 정면으로 또 이렇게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지방 분권을 통해서 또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여러 가지 의견들을 함께 잘 풀어내는 통합의 정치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통합의 정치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전남 전체를 아우르는 균형 발전 전략과 관련해서는 어떤 좀 그림들을 좀 갖고 계십니까?
네. 어제 제가 대정부 질문에서 김민석 총리를 상대로 한 그 호남의 균형발전 정책에 대한 대안을 좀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 국가중앙정부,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의 5극 3특 균형발전 정책은 마치 부산과 영남권만을 위한 균형발전 정책처럼 보인다. 지금까지 소위 말해서 해수부 이전, 또 가덕도 신공항, 북극항로, 이게 이 부산을 중심으로 한 균형발전 정책이라면 우리는 여수, 광양, 목포 그리고 무안공항을 활용해서 이 인도, 아세안, 호주, 인도로 연결되는 신남방 글로벌 허브를 구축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남은 소위 말해서 남방의 중심 지역으로 이 부산은 북극항로의 중심 지역으로 키워나가서 이 부산과 전남이 아우러지는 이런 그 남부 그런 어떤 그 경제권을 통해 가지고 이 수도권에 대항하고 또 이렇게 자립하는 그런 경제권을 만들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아울러서 전남은 동부 서부가 서로 또 대단히 산업적으로 특성이 있습니다. R200 산단이라든가 에너지 고속도로를 확충해가지고 이 서남부의 풍부한 재생에너지 자원들을 산업화하고요.
또 위기에 직면한 석유화학산업과 철강산업을 고부가가치 친환경 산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뒷받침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이런 일단은 큰 그림을 중앙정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고 거기에 따르는 세부적인 또 지원 정책들을 어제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제안했기 때문에 동부와 서부 또 이 아우르는 전남의 새로운 또 발전 방안들을 꾸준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부산 영남뿐만이 아니고 전남이 이 지방 분권에 있어서도 핵심 지역이 돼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신 거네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앞서도 잠깐 이 농어촌 기본소득 얘기를 좀 하셨습니다마는 전남 지역은 여전히 이 농어촌 부분이 큰 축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이 의원님께서 지금 추진하고 계신 농어촌 기본소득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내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 우선은 농어촌 기본소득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선 국가의 균형 발전 정책이나 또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통해서 양적인 균형은 이렇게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여전히 이 지역적으로 보면 그런 지방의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인구가 지속적으로 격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경제가 완전히 그냥 거덜나고 있죠. 그래서 지역 차원의 자생력을 키우기 위한 농어촌 소멸 지역 또 인구 감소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농어촌에 거주하는 주민 1인당 매달 30만 원씩 이렇게 지역화폐의 형태의 현금 지원을 해가지고 지역 주민들의 문화적인 격차, 또 복지적인 보건 의료의 격차, 또 교육의 환경의 격차 이런 것들에 대한 보상성 경비를 좀 지급하자. 그리고 이것을 지역화폐로 지급함으로써 지역 소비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촉진시키자. 그래서 지역 경제가 선순환함으로써 지방의 낙후 지역, 소멸 지역을 이렇게 세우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농어촌 기본소득은 제 생각뿐만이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적극적으로 공감하셔서 이번 내년도 정부 예산에 벌써 1,700억이 예산이 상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예산을 조금 더 늘려서 그 시범 사업 지역을 전국 6개 도시에서 한 12, 3개 지역으로 좀 늘리자 이렇게 제안하고 있고요. 또 중앙정부의 부담이 지금 한 40% 정도 국비 부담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50% 이상 이게 상향해서 지방이 자유롭게 창의적으로 자기의 미래를 또 설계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야를 막론하고 농어촌 지역에 지역구를 둔 의원들은 찬성을 하겠지만 도시가 기반인 의원들 같은 경우는 민주당 내에서도 반대 의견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그런 일부의 정서는 뭐 야당을 중심으로 있을 수는 있지만 야당이 독점하고 있는 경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인구 소멸이 아주 극심한 상태거든요.
네.
아마 이 문제는 여야의 문제를 떠나고 또 도농의 문제를 떠납니다. 사실 농촌이 살아야 도시가 산다는 이 명제는 아마 지금 방송을 하고 계시는 순천 지역도 마찬가지고 여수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주변의 농촌 도시가 살았을 때 순천 시내 또 이렇게 이 여수 시내의 이 상권이 바로 영향을 미치듯이 이렇게 농어촌을 살리는 것은 대한민국을 온전하게 또 발전시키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예산 부분은 어떻게 확충이 추가적으로 가능할까요?
지금 현재는 시범 사업으로 정부가 1,700억을 상정을 했는데요. 저는 국회 단계에서 최소한 1,000억 이상 좀 더 확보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시범 사업을 조속히 본사업으로 확대해가지고 지방의 소멸, 지금 백약이 무효라고 생각하는 지방의 이 절망적인 상황을 해결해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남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가장 소멸 지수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도가 전남이거든요. 인구 감소의 속도도 가파르고 또 지역 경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전남 그리고 또 전국적으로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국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동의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지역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전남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나주 화순 출신 신정훈 국회의원입니다. 앞으로도 전남 동부, 서부 또 농촌과 도시 할 것 없이 서로 협력하고 통합해서 전남의 미래를 함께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신정훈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 열린 2025 남도 우리 술 품평회에서 광양 매실과 돌배로 만든 술이 대상을 받았다고요?
네, 전라남도 전통주의 우수성과 가치를 알리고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2009년을 시작으로 올해 13회째를 맞은 남도 우리술 품평회가 지난 2일에 열렸었는데요. 특히 올해는 호남 지역 대한민국 조리명장인 안유성 명장이 추진위원장을 맡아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품평회는 전남 30개 양조장에서 45개 제품이 출품돼 탁주와 증류주, 약주, 청주, 기타 4개 부문으로 나뉘어 심사가 진행됐고요. 종합대상 1개 제품을 비롯해 부문별 최우수상과 우수상 각 4개 제품, 그리고 신인상과 인기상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그중 대상과 인기상의 영예가 광양에서 나왔는데요. 특히 종합대상 부문이 생겨난 후 그간 장성이나 담양, 나주 등 전남 서부권에서만 수상자가 나왔던 상황에서 동부권인 광양이 처음으로 대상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대상 수상 제품은 황매실과 돌배를 발효하고 증류한 뒤 오크통에서 1년간 숙성시킨 증류주로 지난해와 올해 광양 매화축제에서 매실 하이볼 베이스로 사용되기도 했었는데요. 전통주가 지역의 새로운 고부가가치 산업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대상을 받은 술, 어떤 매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은 건지 또 이 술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심사위원 평가에 따르면요, 이 대부분의 증류주가 오크통에서 숙성 과정을 거치지만 그 과정에서 본래 술이 갖고 있어야 할 향이나 맛이 오히려 오크에 묻혀버리기 쉽다는데요. 하지만 이번 대상 제품은 오크 숙성을 거치면서도 주 원료인 매실의 향을 잘 살렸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 술을 만든 이 광양의 업체는 설립된 지 불과 2년밖에 되지 않았고 이 첫 출시한 제품으로 대상까지 거머쥐면서 다소 의혹을 받기도 했다는데요. 알고 보면 여기에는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섬진강의 봄 오교식 총괄 부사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우리 회사는 그 문경에 있는 지역 전통주 회사 오미나라라는 회사가 저희의 본사입니다. 전통주 업계에서는 다섯 손가락 안에 꼽는 제법 자리를 잡은 회사이죠. 제 기억에는 2021년 정도에 광양시에서 매실을 이용한 고부가가치 신상품을 개발하고 싶어서 저희 본사에 매실로 와인이나 또는 고급 증류주를 만들 수 있냐라고 이제 문의와 개발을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마침 우리 회사도 새로운 재료로 매실을 염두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힘을 합해서 1년 후에 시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정식 제품을 만들려면은 법에 의해서 반드시 그 회사가 그 지역에 위치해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2023년에 섬진강의 봄이라는 회사를 세우고 24년에는 섬진강 바람이라는 증류주 제품을 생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 하지만 전통주 업체로서 현장에서 체감하는 어려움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 전통주에 대한 관심은 점점 높아지고 있지만 대형 유통망에 진입하기가 쉽지 않아서 판로 확보가 어렵고 또 소비자 접근성이 낮다는 점이 있는데요. 또 기후 변화로 인해서 원재료 수급에 어려움도 따르고 있습니다. 또 이 전통주 산업 육성을 위한 관련 규제 완화의 필요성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데요. 현장에서 가장 크게 체감하는 어려움은 무엇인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계속해서 오규식 총괄 부사장의 말 들어보시죠.
지역 특산주는 원재료를 반드시 회사가 위치한 지자체나 지리적으로 인접한 지자체에서 100% 조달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광양 순천 매실은 쓸 수 있어도 지역적으로 인접하지 않은 곡성 매실은 쓸 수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수 유자는 쓸 수 있어도 유명한 고흥 유자는 쓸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원산지가 변화하고 이동하는 것을 감안해서 그런 지역들을 좀 광역화하거나 100% 사용이라는 기준을 조금 완화시켜 주신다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주세 문제인데, 주세는 우리나라 세율 중 가장 높은 편입니다. 다행히 지역 특산주는 어느 정도 양까지는 50% 감면을 합니다만 우리 농산물을 쓰는 전통주에는 그러한 주세를 조금 낮춰주시고 종가세를 종량세로 좀 바꿔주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이 앞으로 전통주가 국내외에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지금 방금 오규식 총괄 부사장 말씀도 좀 시사하는 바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고민이 어쨌든 좀 필요한 시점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 소주와 맥주, 막걸리가 그동안 대표적으로 소비되던 주류인데요. 이제는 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다양한 주종을 경험하고 또 즐기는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통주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고 이 K-팝이나 K-푸드로 대표되는 이 K-문화의 세계적인 인기에 힘입어서 전통주 역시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이 전통주만의 차별성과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지 이번 품평회 심사위원을 맡았던 사단법인 한국전통주연구소 박록담 소장의 말 들어봤습니다.
한국술은 한국술다워야 된다는 생각인데요. 한국술의 강점은 다른 나라하고는 다르게 쌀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이 쌀술이 갖고 있는 고유성이나 차별성은 쌀술에서 오는 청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외국술이 지향하고 있는 아로마나 부케하고 같은 성향의 향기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외국술을 많이 접한, 특히 와인을 접한 젊은 세대들의 기호 충족을 위해서는 우리 술에서도 누룩향이 아닌 청향을 살린, 이 청향을 방향이라고도 하는데요. 꽃향기라는 뜻입니다. 이 꽃향을 살리는 쪽으로 간다고 하면 우리 술이 충분히 와인하고 맥주하고 경쟁했을 때 경쟁력을 갖는다. 최대한 우리 술의 장점을 살리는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이 대상 수상업체는 내년 매화축제에 선보일 새 신제품도 광양시와 순천대와 함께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앞으로 지역 농가와의 상생 그리고 다양한 소비층을 겨냥한 우리 지역의 전통주가 만들어져서 이 단순한 술을 넘어 지역 농업과 문화를 잇는 매개체가 되고 나아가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춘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